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마지막 대물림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봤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는 한 가정을 통해서 가문의 영적 배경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영적 배경 밖으로 나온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 우리는 모두가 다 부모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뭐라고 해요? 가정이라고 합니다. 한 여자와 남자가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을 통해서 계속 후대를 낳고, 그죠? 그래서 그것이 뭐가 돼요? 가정들이 가문이 되어집니다. 우리 여기 모든 사람은 가정이 있고 가문이 있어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은 상관이 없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첫 인간부터 시작해서 가문과 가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문과 가정에 뭐를 가지고? 배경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오늘이에요. 나의 가정과 가문의 영적 배경을 가지고 태어난 것. 그것이 나의 오늘. 중요한 거는 이 배경 속에서 나도 모르게 불신자 상태를 배우고 자라왔다는 거예요. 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우리는 모두가 다 불신자 상태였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돼요? 우리에게 각인되어지고 뿌리되어지고 체질되어져요. 이 세 가지가 바로 뭐가 돼요? 나의 상태가 됩니다.
안 그렇게 살고 싶은데 진짜 잘 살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 싶고 늘 웃으면서 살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될 수밖에 없는 것으로 우리는 각인되어졌어요. 내 마음의 소원이어도 그렇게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이? 나의 상태가 그런 체질이기 때문에. 그럼 내 삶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근본 문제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근본 문제. 창세기 삼 장의 나중심, 육 장의 육신 중심, 십일 장의 성공 중심의 삶. 하나님 떠나고 그로 말미암아 죄와 저주 가운데 살 수밖에 없고 우리에게 성공을 가져다 주는 것 같으나 죽이고 멸망시키는 사단의 올무에 매여서 우리는 살 수밖에 없는 그 인생. 그것으로 우리는 각인 중심, 아니 각인 뿌리 체질 되었어요. 날마다 어디로 도야, 돌아가야 하는지 나의 각인 뿌리 체질이 복음으로 포커스가 맞춰줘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어때요? 나의 체질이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의 포커스로 맞춰줘서 살아가고 있다. 그 얘기는 뭐냐? 우리는 아직도 이 근본 문제와 육신의 배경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로 인해 오는 문화가 있어요. 그걸 우리는 근본 문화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했던 인간이 내 스스로 개척하며 살아야 하니까 어때요? 불안하고 두렵고 걱정되고 염려되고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정치를 해도 무속정치, 경제도 점술경제, 그리고 하나님을 믿었던 모든 성전이 우상신전이 되어지는, 전부 뭐와 상관이 있어요? 흑암과 상관이 있어요. 사도행전 십일 장, 아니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의 문제가 우리에게 계속 계속 이뤄집니다. 삼 번. 그렇다면 한 개인으로 보면 어떻게 살고 있어요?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의 문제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이것이 뭐예요? 우리의 열두 가지 문제예요. 모든 사람은 전부 이 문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이천 년 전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누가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근데 그 그리스도 모르면 어떻게 해요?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고 결국 죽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평생 죽기를 무서워하며 마귀의 평생 종되는 자들, 그 자들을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법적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해방시켜주신 그 그리스도만 알면 되는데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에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 그리스도가 오셔서 뭐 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머리를 깨트리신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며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리라는 그 우리에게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시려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뭐 하시려고? 확증하시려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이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알고자 하는 거는 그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 또는 말씀은 알고 있지만 그 말씀을 떠나 사는 사람들, 말씀을 듣고는 있지만 그 말씀을 믿지 못해서 떠나 있는 불신자 상태의 사람들의 가정 어떤가 오늘 한번 봅시다요. 첫 번째, 닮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다 닮았어요. 어, 은총이가 엄마를 닮았고 아빠를 닮았고, 우리 지온이가 아빠를 닮았고 엄마를 닮았고, 다 좋은 것만 닮았으면 좋겠는데 어쩜 그렇게 닮지 말라는 것도 같이 닮아 있는지, 그죠? 그런데 좋은 것만 닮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주고 싶은 것만 닮을 수가 없어요. 모두 닮아요? 물론 영적, 육적인 디엔에이도 닮지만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상처, 아픔, 영적인 문제도 어떻게 해요? 닮아져 있어요. 하나님 없이 먼저 살아온, 어, 먼저 들어간 그 각인 뿌리 체질된 그 부분이요, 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안 들어가게 하려고 빌고 빌고 또 비는데, 우리 자식만큼은 잘 되게 해달라고 비는데 어떻게 해요? 그 모든 영적인 문제가 닮아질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닮아지죠? 부모로부터 나, 나로부터 내 자녀에게까지. 창세기 보면요, 십이 장에, 어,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으로 갔다가 가뭄이 오니까 어떻게 해요? 점점점 남방으로 내려와요. 내려와서 자기가 혹시 죽을까봐, 하나님 분명히 나를 통해서 민족을 이룬다고 했는데, 복을 준다고 했는데 내가 죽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내 아내를 누구라고 해요? 누이라고 해. 그래도 하나님이 한번 봐줬어. 근데 두 번째 또 어떻게 해요? 또 같은 실수를 범해요. 누이라고 해요. 그런데요, 그 아브라함의 자녀 누구죠? 하나밖에 없는 독자 이삭이가 똑같은 일을 창세기 이십육 장에 해요. 아빠한테 배운 것도 아닌데, 이삭이가 있을 때도 아닌데 어떻게 해요? 똑같이 행동해요.
우리는 부모로부터 좋은 것도 닮지만 복음 안에서 좋은 게 아니면 그 좋은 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망해요. 돈이 되게 좋은 것 같고 권력이 좋은 것 같지만 지금 재벌 이 세들 삼 세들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망해가고 있어요. 좋은 것만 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내 자녀에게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 그것 때문에 복음 받을 수 있는 길이 끊어진다는 거. 그래서 진짜 우리 자녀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새로운 기도를 시작하는 우리 태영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냥 전달되는 게 아니죠. 뭐가 돼요? 영적인 문제와 영적인 유산이 전달돼요. 말하는 투가 닮았다 뭐 이런 거는 중요하지도 않아. 평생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 없는 상태가 운명적으로 전달되는 거. 영적인 고통과 우상숭배하는 것까지도 전달되어진다. 그래서 불신자의 상태와 삶의 모습까지도, 불신자 상태와 삶의 모습까지도 어떻게 돼요? 닮아진다. 그대로 전달되어진다. 또 심지어 뭐까지? 몸의 질병까지 닮을 수밖에 없어요. 왜 몸의 질병까지 닮냐? 먹고 사는 게 똑같고 마음 씀씀이가 같아. 같은 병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부모님들에게 물려받은 것 중에 내가 복음보다 앞서는 게 있다면 어떻게 해요? 오늘 그것들을 내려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또 뭐가 전달되냐? 부모에게서 가장 큰 상처를 받고 부모 때문에 가장 어려웠던 것들이 내 자녀에게 전달되어진다. 우리 안에 아버지에 대해서 어머니에 대해서 싫은 것들이 다 있어요. 우리가 아이를 낳고 살다 보니까 지금은 그렇던 엄마 모습이 아빠 모습이 이해가 되는데 그 당시에는 어때요? 이해할 수가 없어. 계속 그것이 내 안에 분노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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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아지는데 어떻게 해요? 그 분노가 나를 같은 모습으로 만들어져요. 부모가 나에게 했던 그 방법, 내가 싫다고 싫다고 너무 힘들다고 이야기했던 그 부분처럼 어떻게 해요? 우리는 늘 갈등하고 분노하고 그 감정을 가지고 내 자녀를 같은 방법으로 키우게 되어져요. 복음에 대한 답이 없고 복음으로 부모를 볼 수 없는 눈이 없으면 영적인 문제, 그 대물림을 그대로 안고 똑같이 살아가게 된다. 어쩌면 똑같이 살아가는 것 이상으로 더 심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미 그 모습을 우리 자녀에게도 전달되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자녀를 이해하고 전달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을 놓고 기도하는 태영아 부모들이 돼야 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부모들의 소원은 뭘까요? 우리 지원, 지원이네 엄마 아빠의 소원은 뭘까요? 없어? 우리 경미의 소원은?
복음하는 거, 잘 자라고 전도자로 쓰임받는 거.
음. 그렇지. 그렇지. 우리 이제 복음이 있으니까, 그지? 전도자도 들어가고 복음도 들어가. 근데 모든 부모의 소원은 통틀어서 뭐라고 얘기하냐? 내 자식이 잘 되는 거. 그지? 내 자식이 잘 안 되는 거 바라는 부모는 하나도 없어요. 마음은 잘 되길 원하는데 잘, 내 말은 어떻게 내 아이에게 잘 안 되어져요. 혹시 상처가 있다면 그 부모의 상처 때문에 무너지라고 하나님이 그곳이 세운 것이 아니다. 우리 모두가 다 우리를 통해서 누가 역사해요? 흑암이 역사하는 사단의 피해자다. 그러면서 뭐예요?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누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어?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걸 더 간절히 알게 되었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뭘로 오셨어요? 사단의 머리를 깨트리신 참 왕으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우리 가정에 오셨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면 된다라는 거. 이것을 우리는 알면 돼요. 그런데 그것을 모르는 불신자들은 어떻게 해요? 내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니까 우상에게 빌 수밖에 없어요. 잘 되게 해달라고. 우리보다 더 부지런해. 새벽 일찍 나가서 어떻게 해요? 계속 계속 절하고. 이제 수능 백 일 남는 거 어느 정도 돼 가나요? 수능 백 일 전부터 뭐예요? 엄마들이 기도 들어가잖아. 새벽 작정 기도. 그죠? 왜? 수능 잘 보게 해달라고. 수능 잘 보면 뭐 할 건데? 좋은 대학 가게 해달라고. 또 좋은 대학 가고 나면 뭐예요? 좋은 직장 들어가게 해달라고. 계속 계속 우상을 향해서 빌어요. 그런데 성경에 무릇 이방에게 하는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지를, 되, 어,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우상을 섬기는 건 뭐예요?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나니? 라고 하셨거든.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고 귀신을 빌고 나뭇가지를 들고 비는 자들은 다 무지한 자들이다 라고 하셨어요. 귀신과 교제하고 있어요. 오히려 재앙을 불러 일으키고 있어요. 축구하는 사람들을 보면 애들이 경기를 하잖아. 그러면 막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단 말이죠. 근데 애들이 계속 계속 져. 그럼 뭐 해야 돼? 애들이 지는 원인을 알고 이 아이들 체력 키우고 기술을 더 연습해야 하잖아. 근데 이 엄마들 뭐예요? 고사 지내야 된다고. 돼지머리 놓고 뭐해? 우리 팀이 잘 되게 해달라고 고사를 지낸다고. 이게 맞냐고. 이게 세상 문화고 흐름이에요. 가게를 오픈해도 사무실을 오픈해도 뭐예요? 돼, 웃는 돼지머리를 놓고 거기에다 절하고.
어, 이 집사 아시는 분이 오픈을 했어. 몇 억을 주고 기계를 새로 사고 공장을 오픈했단 말이에요. 그래놓고 개업식을 갔다 왔대. 뭐 했냐고. 돼지머리 놓고 돈 꽂고 잘 되라고 기도했어. 그럼 잘 돼야 살아. 안 돼. 왜? 누구와 역사하는? 귀신이 역사하는 그 자리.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요? 우선순위가 모중심, 나중심, 육신중심, 모중심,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요. 그러니까 내 자녀 똑같이 망해요. 내 마음대로 안 되면 못 참아. 육신 없이면은 어떻게 해요? 못 견뎌요. 오로지 무엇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우리 자녀들을 돌아볼 때 영적인 삶부터 내 자녀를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되지 않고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 된 것 때문에 내 자녀 삼, 사 대까지 어떻게 해요? 흑암이 전달되어진다. 세 번째, 부모의 신앙 고백은 반드시 전달되어진다. 자녀에게 성취돼요. 우리가 말한 말은요, 반드시 성취돼요. 마가복음 이십, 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 피값을 우리가 우리 자손에게 돌린다고 했어요. 지금까지도 유대인들 어떻죠? 그 저주와 재앙이 계속 계속 임하여지고 나라를 잃고 방황하는 거지들이 되어버렸어요. 다 죽어가. 지금도 그리스도를 못 깨달아요. 홧김에 우리 자녀들에게 말하셨습니까? 빨리 돌아서서 회개하셔야 돼요. 홧김에 저주하지 말아야 돼. 우리 쉽게 하잖아요. 남편과 아내와 들리지 않게 저주하지 않아야 돼. 왜? 부모의 신앙 고백이 어떻게 돼요? 누구에게? 내 자녀에게 전달되어진다. 성취되어진다. 그래서 결론! 불신자들은 사실상 잘 되긴 바라지만 망할 수밖에 없는 거를 가지고 계속 저주와 재앙을 불러오는 우상숭배에 빠져 있어요. 누가 빠져 있어요? 내 친구가. 누가 빠져 있어요? 내 부모가. 누가 빠져 있어요? 내 남편이. 누가 빠져 있어요? 내 가족이. 불신자 상태라고 하니까 나하고 멀다고 생각하는데 한시라도 빨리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꺼내야 돼요. 영적인 문제가 닮은 사람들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이 닮은 사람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첫 번째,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대물림의 저주를 끊는 방법은 참된 신앙과 영적 유산입니다. 마카가 안 나와요. 참된 신앙과 영적 유산을 남겨야 합니다. 한 사람이면 돼요. 뭐예요? 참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면 됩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밖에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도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 어, 약하여지, 약하여지지 아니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로 의로 여겨졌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의 고백과 믿음의 순종하는 삶 모습 하나가 천대까지 복을 누리게 하는 통로가 되어집니다. 또 두 번째, 첫 번째는 믿음이고 두 번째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에 기도하는 사람 한 사람이면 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팔 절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정말 주의 힘을 후대에게 전하고 기도할 힘은 남겨두는, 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세 번째, 부모의 참신앙은 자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실로 기도하게 되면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사 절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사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범죄했거든요. 자기 아내들에게 뭘 하게 했어요? 우상을 섬기도록 했어요. 예배를 경시했고, 그죠? 하나님 보실 때 솔로몬을 쳐야 되는데 다윗이 행한 의와 솔로몬에 대해는 나라를 쪼개지 않도록 약속하셨어. 그러니까 어떻게 솔로몬이 있는 데까지는 하나님이 아량을 베푸셨어요. 그리고 그가 죽고 나서 쪼개셨죠. 자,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은 부모의 기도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의 기도가 있기에 내가 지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잘 살아가고 있다면 나는 내 자녀에게 무엇을 남겨줘야 될까요? 우리 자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우리 아이들이 바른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바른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을 잘 되도록 해, 해야 하냐? 믿음의 순종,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진정한 신앙의 유산을 물려줘야 합니다. 진짜 우리 부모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 부모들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 부모들의 신앙 생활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배우고 교회를 배우고 이 아이들의 인생을 배웁니다. 가문의 우상을 끊는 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예요? 순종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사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셨어요. 어떻게 했어요? 그 아브라함이 부름에 순종했어요. 우상을 어떻게 꺾어요? 믿음으로 일어납니다. 나도 모르게 물려주고 있는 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이 자리에서 믿음으로 일어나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왜? 내 자녀가 뭐 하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말씀 앞에서 결단해야 돼요. 믿음의 고백을 하고 뼈를 깎는 것 같은 마음으로 나를 좀 절제하고 내 욕심도 좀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 앞에 진실로 무릎 꿇고 기도해야 돼요. 그 모습을 누가 배워요? 내 자녀가 배워요. 놀러 갈 때는 신나가지고 몇 날 며칠부터 막 준비하는데 예배 드릴 때는 마지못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가는 모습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응답의 말씀, 성취될 말씀을 기대하고 그 말씀이 너무너무 기대되고 듣고 싶어서 미리미리 예배를 위해 준비하는 그 마음, 그 삶, 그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담겨진다. 갈렙을 보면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아버지의 결단이 있어요. 어떤 결단? 어, 우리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봅시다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합독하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오직 나와 내 집은 뭐를 섬긴대요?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결단이 우리 가정 안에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 결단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누가 봐요? 후대가 봐요. 오늘 새벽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에벤에셀의, 어, 에벤에셀 성전 헌당이라는 말씀을 새벽에 주셨는데, 성전 헌당을 하는 이 시점에 내가 여기 함께 할 수 있으니 너무나 감사하겠구나. 아니면 내 평생에 어디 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짓겠어요. 내 자녀에게 우리 부모가 남겨주었노라 할 만한 교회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런데 정말 내가 영적인 유산으로 내 아이에게 이 지역을 살리는 복음 전하는 교회를 남겨준다? 어마어마한 축복 가운데 지금 내가 있구나. 그 대열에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 축복을 놓치지 않게 하시려고 이 시간, 이 시간표에 나를 이 교회에 두셨구나. 이 마음이 들어왔어요. 아, 진짜 이 자녀들에게 성전 건축의 축복이 무엇인지, 성전 헌당에 하나님께서 기삐 받으시고 그 귀한 축복을 어떻게 주시는지를 체험할 수 있는 너무나 놀라운 기회, 그 복을 얻는 그 최고의 축복의 시간을 기도로 꼭 회복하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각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과 함께 성전 헌당을 위해서 꼭 기도하고, 진짜 우리의 영적인 유산 무엇을 남겨줘야 할지, 참 믿음인지 아니면 오늘도 가문과 가정을 통해 어쩔 수 없이 내려올 수밖에 없는 가문의 문제인지 문제가 아닌 축복을 전달하는 귀한 대물림이 있는 우리 태영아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배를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귀한 부모의 참된 신앙의 믿음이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 전달되기를 원하오니 주 아버지 영적인 문제가 아닌 영적인 축복이 전달되어진 우리 태영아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지원아, 축복 기도.